네, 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김불장입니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XRP 홀더분들, 블랙락이 들통이 났습니다. 드디어 발을 빼는 걸까요? 리플 엑스알피는 삼 점 육육 달러에서 버티지 못하고 결국 삼 달러를 깨고 이 점 구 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리플 코인의 생명선과 같은 삼 달러 붕괴, 폭탄 돌리기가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진짜 하루 종일 마음이 찜찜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리플 코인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시장에서 자그마치 칠천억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일주일 사이에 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삼십 일 동안은 십팔 점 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on-chain 지표는 급격히 꺼지고 네트워크는 얼어붙고 있는데요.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는 어떻게 될까요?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블랙락 이티에프 자금 유출의 진짜 의미, 리플 XRP 차트와 함께 삼 달러 붕괴가 의미하는 앞으로의 리플 코인 가격 향방, 그리고 on-chain 데이터와 리플 XRP 투자자분들의 심리 변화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네, 블랙락이 상징처럼 버텨왔던 이티에프, 그 이티에프 시장에서 무려 칠천억 원이 빠져나갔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플로우를 보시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시장에서 사 거래일째 연속으로 유출세가 이어지고 있죠. 지금 보시는 것은 비트코인이고요. 지금 팔월 십오일부터 지속적으로 유출이 이어지면서 블랙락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끊임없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다가 이제 순유출로 돌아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규모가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억 이천만 불이나 하루에 순유출을 나타냈고요. 그 전에도 팔월 사일 같은 경우는 이억 구천이백만 불이 유출이 됐고 그 다음날 칠천칠백만 불이 유출이 됐었습니다. 그 이후에 줄곧 순유입이 되다가 최근 들어서 이억 이천만 불 유출이 됐는데 그 전에 피델리티나 아크, 비트와이즈 지속적으로 유출량이 점점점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칠천억 원이 빠져나갔는데 차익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규모 자금 유출이 차익 실현의 신호일 수 있다고 분석하면서도 이러한 규모가 반복적으로 일어날 경우 당연히 투자자 신뢰가 흔들릴 가능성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블랙락 같은 경우는 이 칠월 달과 팔월 달에 정말 끊임없이 집중적으로 유입만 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었죠. 거기에다가 최근 몇 주 내에는 이더리움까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한 상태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삼 일 연속 블랙락에서 순유출만 되고 있는 상태죠. 전체 상태에서 보시면 사 일 연속입니다. 그 규모가 블랙락에서만 어제도 이억 오천칠백만 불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이티에프 시장의 상징성이라고 하면 바로 블랙락이고요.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때, 그때 블랙락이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인지 그 기대감이 우리 홀더분들한테 당연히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이 이티에프 시장에서 안정감을 상징했던 블랙락의 이러한 유출은 시장에 충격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혼란을 겪지 않으시도록 리플 XRP 투자하심에 있어서 올바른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자 제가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 철저한 기술적 분석과 함께 on-chain 데이터, 이러한 고래 세력들의 실시간 움직임과 함께 도출해낸 리플 코인 전망과 함께 엑스알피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네, 이렇게 업비트에서 매수 평균가 칠백 원에 진입하신 분들은 오백칠십구 퍼센트 큰 수익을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도 계시고요. 아울러 단기적인 수익 관점으로 이 점 공사이일 달러, 네, 바로 요 구간이죠. 이 바닥 구간에서 돌려 나갈 때 진입하셔서 일 차적으로 삼 점 이공 달러, 삼 점 이오육구 달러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해서 삼백칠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거의 최고점이었죠. 삼 점 육육 달러가 최고점이었는데 삼 점 육이공삼 달러, 이 고점에서 나머지 올매도를 하면서 사백삼십오 퍼센트의 아주 큰 수익을 단기간에 확보하셨죠. 이렇게 늘어난 시드로 지속적으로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요. 여기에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도 삼천삼백구십삼 불에 진입해서 사천칠백사십오 불에 올매도하면서 칠백구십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체인링크 같은 경우도 십오 달러에 들어가서 이십이 달러 사백삼십사 퍼센트 큰 수익을 보고 수익 실현을 하셨죠. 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하락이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중요한 경제적인 지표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에서의 연설로 인해서 변동성이 극심한 구간으로 도달했기 때문에 제가 하락 관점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천칠백십칠 불에 하락 관점을 말씀을 드렸고 사천백사십구 불에 도달했을 때 이백사십 퍼센트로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십이만 이천칠백삼십 불에 들어가서 십일만 삼천사백구십육 불까지 이백이십오 퍼센트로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리플 XRP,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까지 이 암호화폐 시장의 순환매 구조를 통해서 현재 돈의 물줄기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제가 거래하기 위해서 도출해낸 타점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구독자분이신 거를 확인을 하고 관점 공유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요. 네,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리플 엑스알피의 매수 매도 타점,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급등 시그널이 포착된 급등주에 대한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불장을 체크하시면 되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억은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시겠죠. 단기적인 전략뿐만이 아니라 중장기 이 불장에서 나올 수 있는 패턴에 대한 학습용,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슈적인 부면들 역시 실시간으로 소통받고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서는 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공통사항으로 모두 정확한 핸드폰 번호를 오류 없이 기재해 주셔야 관점이 정확하게 전달이 될 수 있겠죠. 우리 해외에 계신 교민분들 역시 굉장히 많은 신청들을 해주고 계신데요. 그분들 역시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이 답변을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이 사항 체크하셔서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원스톱으로 신청이 완료되기 때문에 간단하고 편리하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특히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validator의 이탈 규모가 사십억 달러, 오조 원을 넘어선 거, 특히 staking 관련 불안 요인이 겹치면서 단기 매도 압력이 커지고 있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지금 현재 거래소에 보관되고 있는 천육백억 달러, 이백이십삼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이 잠재적 매수 대기 자금으로 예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 이후에 잭슨홀 미팅에서 오늘 밤 열한 시에 있는 이 제롬 파월의 그 발언 이후에 이러한 해당 자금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 그 부면이 가장 중요한 이 암호화폐 시장의 향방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상황이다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지금 리플 XRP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삼 위에 해당되는 시총 볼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블랙락의 행보, 유출 자금에 대한 지속적인 데이터가 매우 중요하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티에프 시장에서 대규모 유출이 발생하게 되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매도 압력이 확대되고요. 이는 리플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대기하고 있는 리플 코인으로서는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시장 자금의 흐름 변화에 따라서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매도 압력 가능성 같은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러한 중요한 이슈적인 부면, 이티에프 자금의 흐름, 이러한 부면들을 근거로 현재 고래 세력들의 지갑 움직임 추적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플은 매달 초에 십억 개의 에스크로 물량이 풀리는 만큼 이 고래 지갑들의 움직임 추적이 앞으로 매도 압력으로 다가올 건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아주 중요한 시그널이 나올 때 공유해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할 텐데요. 네, 리플 엑스알피의 글로벌 시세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엑스알피는 이 점 구일삼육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차트는 사실 좀 불안한 상태죠. 이 하강 삼각형 패턴이 뚜렷하게 지금 형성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될 수가 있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삼 점 일 달러 부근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재차 밀릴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현재로서는 이 이 점 육오 달러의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지 그 부면이 매우 중요하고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추세선을 깼을 때 계속 지지선을 깰 때마다 네, 이렇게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 사월달 그리고 유월달 이번에 또 팔월달이죠. 이 지지 추세선을 깰 때마다 이십 퍼센트 정도씩 이렇게 큰 급락들이 나왔습니다. 지속적으로. 이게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추세선을 깼기 때문에 이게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이 점 사공 달러까지 열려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점 육오 달러의 지지부면, 그리고 이거마저 깨게 된다면 이 점 사공 달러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 경고가 나오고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역시 약세 divergence가 발생을 했고 거래량이 좀 심각해요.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둔화되고 있는 상태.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더 뚜렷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활성 주소수가 급감을 했습니다. 거래 건수 역시 유월달 대비해서 절반 이하로 감소를 했어요. 구십 일 동안의 누적 거래량을 분석을 해봐도 매도세가 뚜렷한 우위에 있는 상태입니다. 무엇보다도 최근 들어서 고래 지갑들, 이 지갑에서 사억 육천만 개의 리플 엑스알피가 매도가 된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양봉으로 전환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봉상에서 만약에 양봉 전환이 안 되고 음봉으로 하락을 하게 된 상태, 그러면 다시 밀리겠죠. 그러면 이 초록색 라인인 백 일 이평까지 내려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 구간이 이 점 팔공 달러 그 부면이고, 급격하게 빠르게 하락을 하게 된다면 즉시 이 점 칠사 달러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파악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일봉상 보셨을 때 이 오십 일 이평을 깨게 되면요, 그러면 이 백 일 이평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심지어 이 이백 일 이평까지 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시간이 걸려서 그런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때뿐만이 아니라 이 불장 사이클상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도 있었던 걸 보면 이 종가로 오십 일 이평을 깨게 되면은 이 백 일 이평, 이백 일 이평까지 계속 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예, 이천십칠 년도도 마찬가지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도 지속적으로 오십 일 깨면 백 일, 이백 일 지속적으로 지금 깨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게 오십 일 이평으로 보실 수가 있고, 오십 일 이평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하락 당연히 나올 수가 있고, 그 부면에 있어서 어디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지 정확한 환율 변동과 김치 프리미엄이 반영돼 있는 원화 가격은 실시간 급등 타점 알림 신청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공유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리플 엑스알피는 전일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사천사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 솔라나 역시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메이저 코인들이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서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순환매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기 마련이죠. 예, 주간 상승률에서만 보셔도 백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큰 폭의 상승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현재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단기 폭등주 위주의 순환매 전략을 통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고요. 리플 코인 한 가지, 비트코인 한 가지 이렇게 한 코인만 들고서 불장 끝까지 가시는 것보다 순환매 구조를 이해하신 상태에서 그 흐름을 포착하셔서 매매를 하신다면 완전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불장 프로젝트, 여러분들의 수익과 어떻게 직결될 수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세 번의 불장을 직접 경험하며 검증된 트레이딩 전략을 구축해온 트레이더 김불장입니다. 그동안 많은 관심을 받았던 불장 프로젝트 일 기, 사 기 아쉽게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의 요청이 끊이지 않아서 이번에 오백 분 한정으로 추가 모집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불장 초입 구간에 진입한 만큼 불장 중후반에 진입하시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신설을 해드렸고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던 바로 그 프로젝트, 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실현 가능한 전략으로 운영 중인 불장 프로젝트 오 기입니다. 백만 원으로 일억이 되려면 백 배 수익이 나야 하는데 이게 허무맹랑한 이론이 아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모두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이 백 배 수익이 결코 비현실적이지 않은 이유, 실제 코인 시장에서는 이 같은 수익이 충분히 가능한 구조죠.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 최저가가 영 점 영오 불이었습니다. 칠십 원이었죠. 지금 상승 배수를 보시면 이백십칠만 오천 배나 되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만 천육백 배나 됩니다. 리플 XRP 같은 경우는 천사백삼십 배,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열 배, 스무 배가 간다면 리플 코인 역시 상승 배수가 만 배가 넘어가겠죠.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은 팔천사백 배. 네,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는 백 배 수익은 결코 비현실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불장 육 개월 일 년 안에 무작정 한 종목을 들고 가는 방식, 오로지 한 종목만 홀딩하는 방식으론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이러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는 수익률은 이 코인 시장의 순환매 구조와 급등 전 포지셔닝 전략을 통해 가능해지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미리 포착을 해서 선매수를 하고요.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그 타이밍을 변동성 구간에서 빠르게 포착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불어난 시드를 시장의 순환 흐름에 따라서 신속히 다음 기회로 이동시켜서 또다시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 순환매 타이밍 전략을 기반으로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백 배 수익이 가능할 텐데요. 그런데 이런 걸 혼자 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께서는 다 본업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새벽에 잠도 못 주무시면서 차트 분석, 뉴스 체크, 토큰 economy, lockup 해제 스케줄까지, 심지어 새벽에 터지는 해외 이슈까지 직접 파악하시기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불장 프로젝트는 저의 트레이딩 경험과 실전 분석을 기반으로 오백 분의 참여자께 이십사 시간 실시간 타점과 전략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실제 프로젝트 수익률을 살펴보실까요? 네, 리플 XRP 눌림목 매수 타임 정확히 진입해서 사백이십이 퍼센트 수익이 잘 나고 있고요. 메타버스의 대장이죠. 샌드박스 사백오십일 퍼센트, 트럼프 가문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홀딩스에서 집중적으로 매집한 세이코인은 삼백오십이 퍼센트, 챗지피티 샘 알트먼의 에이아이 홍채 코인 월드코인은 삼백삼십오 퍼센트, 게임 섹터의 대장이죠. 이뮤터블 X 삼백구십육 퍼센트, 블랙락의 온도 파이낸스 삼백팔 퍼센트 수익이 잘 나고 있는데요. 이 온도 파이낸스는 특히 리플 XRP, 레저, 블록체인 상태에서 미국 국채를 기반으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를 발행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온도 파이낸스, 이 알더블유에이 섹터를 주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심지어 니어 프로토콜은 육백팔십구 퍼센트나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이번에 비트와이즈에서 현물 이티에프까지 신청을 했죠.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는 오백오십삼 퍼센트, 그레이스케일의 파일코인은 이백구십사 퍼센트, 미국 기관들이 이 에이아이에 연관돼 있는 데이터 저장 대표 코인인 파일코인을 매우 높은 프리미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왔습니다. 파일코인 역시 주목하셔야 되는 중요한 코인이고요. 이오스코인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비트코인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더 탄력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죠. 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상장 폐지 우려가 있는 잡코인이나 김치코인, 그리고 정체불명의 밈코인 같은 것이 아니라 각 섹터별 메이저 코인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 갖고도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렇게 큰 폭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투자를 하실 때 감이 아닌 전략을 반드시 갖고 계셔야 된다. 특히 이번 불장에서는 기회보다 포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검증된 트레이더와 함께라면 이러한 수익은 바람이 아니라 실현이 되실 수 있겠죠. 네, 프로젝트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참여 인원은 오백 분으로 제한되고 있다는 거 꼭 유념하셔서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해외에 계신 교민분들께서도 많이 신청을 하고 계시니까요. 우리 초보자분들, 코린이분들, 지금 손실이 많이 나셔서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서 빠르게 신청하셔서 이번 코인 불장에서 낙오되지 마시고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이 프로젝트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이렇게 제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김불장의 불장 프로젝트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께서는 일억 만들기, 이 일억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아울러 연락처, 핸드폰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오류 없이 입력을 해 주셔야 정확하게 전달이 되시겠죠. 우리 해외에 계신 교민분들 역시 이 부면에 해당이 되신다면 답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면 역시 체크하셔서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제출하기가 됩니다. 네, 매우 간단하고 편리하시죠. 네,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우리 XRP 홀더분들, 블랙락 이티에프에서 드디어 돈이 빠져나가면서 시장 신뢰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블랙락 같은 경우는 한번 유입이 되거나 유출이 되거나 이렇게 들락날락하는 경우들이 별로 없거든요. 이러한 대형 자산 운용사에서는 한번 스탠스가 유출로 바뀌면 좀 지속적으로 유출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정 구간까지. 그리고 유입이 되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전에 십이만 사천 비트코인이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냈을 때 그 이후로 십일만 팔천, 십일만 육천대까지도 그대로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던 게 블랙락인데, 지금 순유출로 연속적으로 나온다는 것은 요 단 며칠 동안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상태고요. 특히나 오늘 저녁에 한 주가 마감되는 이 금요일날 저녁에 블랙락이 또다시 매도로 순유출로 지속된다면, 그러면 주말 내내 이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침체되면서 조그만 이슈에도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위험한 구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밤과 새벽 철저히 모니터링하면서 그 결과에 따라서 내일 여러분들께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이미 삼 달러 붕괴가 됐고요. 최악의 경우 이 점 육오 달러, 심지어는 이 점 사공 달러까지 밀릴 수 있다는 분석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네트워크 활동이 얼어붙고 매도 압력은 점점 쌓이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일부 투자자들은 여전히 반등을 믿고 롱 포지션에 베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리플 엑스알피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암호화폐 자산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블랙락 이티에프에서 돈이 빠져나가면서 시장 신뢰에 균열이 생긴다면 리플 XRP 역시 지금 폭탄 돌리기 게임의 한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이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거, 맹목적인 희망도 과도한 공포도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건 데이터와 냉정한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하락을 했을 경우에 어디에서 여러분들께서 추가로 진입하실 수 있는 그 구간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균형 잡힌 시각을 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 오후 일정 그리고 저녁 일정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저녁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있죠. 오늘 밤 열한 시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기 때문에 이 소식 역시 미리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김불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